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제우스 에프에이사업부의 황재익입니다. 그 간단하게 저희 제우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우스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그 설립이 돼서 내년이면 정확하게 오십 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 주력 사업으로는 저희는 그 반도체 관련된 제조 설비나 그리고 디스플레이 관련된 제조 설비, 그리고 solar 관련된 제조 설비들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많이는 안 알려져 있습니다만 일반 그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업종, 업계 분들은 굉장히 좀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저희 자동화 관련된 부분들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물류 설비의 자동화, 그리고 거기 들어가는 산업용 로봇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비즈니스를 한 삼십 년 전부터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러, 그렇게 축적되어 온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 저희가 그 전시회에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제로 로봇을 저희 자체적인 기술로 개발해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로봇의 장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희 로봇의 컨셉은 그 협동 로봇과 산업용 로봇의 장점을 겸비한 로봇을 저희는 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로봇은, 어, 협동 로봇보다 훨씬 더 가벼운 십칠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질 않고요. 그리고 그 반복 정밀도 면에서는 그 협동 로봇보다 산업용 로봇가 굉장히 위에 있는데 그 협-, 산업용 로봇의 가장 그 높은 수준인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밀리미터의 반복 정밀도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트 효과와 관련돼서도 저희 로봇은 footprint가 백사십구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또 전기 사용량도 이백오십 와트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와트라는 거는 일반 실내에 있는 형광등 다섯 개 정도의 그 밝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전원, 전원을 사용을 해서 저희는 로봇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사용성입니다. 사용성이 굉장히 편리해서 일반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는 그, 그 메이커 각각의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야 됐었는데 저희는 그 전용 프로그램이 아닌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 언어를 사용해서 각자가 원하는 상태로 코딩을 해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처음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생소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즘 많이 쓰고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처음 배우시게 되면 그 각자 본인의 스타일, 스타일에 맞게끔 코딩을 해서 동작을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장점 중에 한 가지는 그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로봇의 특징은 pass-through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 로봇은 그 앞에서 물건을 찝을 때 보통 일반적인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잡아서, 어, 선회를 해서 뒷공정으로 내리는 그런 동작을 합니다만, 저희 로봇은 앞에서 찝은 거를 선회 동작 거의 없이 뒤로 바로 흘리는, 그래서 동작이 굉장히 심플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그 택 단축 효과에도 굉장히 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저희 로봇의 여러 가지 장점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오셔서 이 장점 많은 저희 제로 로봇을 직접 참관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전시회장인 저를 포함해서 저희 엔지니어 그리고 영업 담당자들 참가할 예정이니까 그때 많이 오셔서 보고 가셨으면 합니다. 이상 제우스 에프에이 사업부 황재익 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